와, 현수야, 할머니 사준 옷 구십 사이즈 딱 맞아요. 너무 이뻐요, 그치? 아유, 잘 노니까 정신이 없어요. 우유, 우유. 잘 놀아요. 아유, 행복해요. <laughs> 아유, 엄마 옷 바꿔줬어요. 시원하게 입으세요. 잘 놀고. 아유, 엄마 관심 없고.
처음에는 그걸 알지도 못하고 <laughs> 잘 가져.
아유, 아유. <laughs>
하루 몇 번씩 붙잡아. 근데 저 붙잡아 엎는 재미로 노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또 주워 담아놔야지 그냥 놔두면 안.
조심, 조심, 얼굴. 아유, 아유, 아유. 야, 엄마. 엄마 봐주세요. 사진 하나 찍어요. 아, 사진 이거 찍고 싶다. 현수 너무 이뻐. 그치? 아따, 딱딱. 여러분, 농사 이런 재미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밭에 오면은 열무 잘 크고 있어요. 비가 온 후에 너무너무 좋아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한 고랑 심었습니다. 옆에는 상추도, 와, 좋아요. 안녕하세요, 자미야. 아, 엄마는 지금 상추 옮겨서 심어요. 옆에 여기 쪽파, 김장 쪽파입니다. 오, 예뻐요. 상추 이렇게 지금 뽑아서 하나씩 하나씩 심어요. 아침에 비가 많이 오고 추우니까 비옷 입고 일합니다. 근데 엄마는 장갑도 안 끼고, 아유, mẹ sao không dùng cái cái đấy, đau tay chết mẹ. 손 아파 죽겠어요. 이렇게 손으로 해요. 아유, mẹ đau tay mẹ ơi. Không có cái đọc đào đất đấy mẹ không đau. ui, 엄마 손. 그렇게 손으로 해요, 여러분. Mẹ đeo găng tay vào xong rồi có cái đào hôm mi ấy.
Thế này cho nó nhanh.
이렇게 하면은 빨리 한다고, 빨리 할 수 있다고 해요. 힘들어 보이는데. 아이고, 엄마 고생해요. 말 안 들어요, 여러분. 쓰라, 쓰라고 하는데 안 쓰세요, 엄마는. 비 오기 전에 지금 비료, 어, 채소 뿌려줘요. 여기 고수하고 쑥갓, 아욱 이렇게 살짝 살짝 뿌려줍니다.
여러분, 오늘 트랙터 받아요. 지금 트랙터 받으러 가요. 땡땡. 농민, 농부님, 제가 뭐 봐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오케이. 오케이. 아유, 농부할 때 이렇게 운전 진짜 힘들다. 아, 트랙터 제가 운전 못해요. 자, 가요. 여러분, 어떤 트랙터 샀는지 좀 보세요. 땡땡땡 트랙터 왔나요? 여러분, 트랙터 이래요. 파란색이고 좋아 보이지 않아요? 와, 자두 인생 처음 이렇게 어, 트랙터 샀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좋아요. 같이 기부, 기쁘세요. 같이, 같이 행복합니다. 트랙터 내려요. 오, 우리 트랙터 이제부터 고생해야 돼요. 트랙터 미안해. 공장에서 편하는데 우리 집 오면은 고생해야 돼요. 돈 많이 벌어주세요. 오늘 트랙터 받는 날, 오, 비가 안 오고 해가 안 나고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좋은 시작 해주세요. 아, 기대합니다. 자두 가족 이제부터 농사로 해서 살아야겠어요. 살아야 돼요. 어떡해. 지금 트랙터 들어가야 되니까 아버지 엄마 많이 도와줘요. 뭐야, 잘 뭐냐? 아버지 조심하세요. 오, 오케이. 사장. 다음에 줄. 전기 줄. 아, 도착했습니다. 우리 밭. 트랙터 환영합니다. 트랙터 환영해요. Máy thích không ông bố? Bố mẹ ai về Việt Nam mua cái máy này nhá. 베트남 가서 한 기계 살까 이렇게. Bố biết cái này bao tiền không bố?
Cái này là bao nhiêu, bố chưa biết đến uh, mấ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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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ăm Việt Nam đồng.
이거 얼마냐고 아버지 알아요? Mấy trăm mấy trăm Việt Nam đồng là cái gì, mấy trăm triệu á?
À.
어, 베트남 동으로 얼마냐고. 뭐 con không biết đâu, tí nó hỏi ông giám đốc. <laughs> 저도 몰라요, tí. 좀 이따가 사장님 물어봐야 돼요.
사장님 지금 기계 세팅해줘요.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아요. 서비스 좋습니다. Bố mẹ ơi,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nhà con mua máy cày đấy.
À, đúng rồi, giờ mới mới mua máy mới rồi.
Mua máy cày để làm nông cho đỡ vất vả. Mẹ thấy thế nào?
Thích.
Về Việt Nam mua cái không mẹ?
Máy to này làm nó đỡ vất vả. Về Việt Nam lấy tiền đâu mà mua máy này.
아, 이거 무거워 보이고 좋네요. 새로운 거, 어, 역시 새로운 거 좋습니다. 이렇게 어, 무거워요. 나중에 운전도 잘 해야겠어요. 하우스 없으면 빨리 망가진 것 같아요. 하우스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땅 없어서 하우스 아직 없어요. 반갑습니다. 잘 사용해 주세요. 돈 많이 벌어주세요. 이렇게 좀 작은 거 조심해야 돼요. 쉽게 빠지니까. 어. 자, 우리는 기계 지금 테스트 준비합니다. 음, 아버지 기계 어떻게 생각해요? 기계 좋으니까 잘 돌아갈 것 같아요. Mẹ kìa, chạy kìa. Ô, nhưng mà chưa thấy cào đất. <laughs> 땅 아직 안 파요. 오, 와.
Vâng,
Nào, máy chạy lần thấy mịn chưa? 한번 기계 가니까 너무 잘 돼요. 아유, 기분이 좋습니다. 기계 잘 산 것 같아요. 올라가요. 내리세요. 테스트. 어, 어, 너무 잘 됐어요. 아유, 기계 잘 돼요. 좋습니다. 오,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기계 잘 샀어요. 아유, 내년, 아, 자두 쪽 가족 농사도 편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는 수세미, 여주, 녹콩 심었습니다. 어, 지금 거의 수세미만 보여요. 그리고 호박도 있어요. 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호박 엄청 큰 게 있어요. 아유, 아유. 와, 이렇게 이렇게 커요.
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 이거 몇 킬로이지? 아유, 건드리면 안 되네. 떨어져요. 이 호박은 이름이 몰라요. 튼튼해요. 음. <laughs> 여러분 이름 아시면은 알려주세요. 지금 애호박 잘 나와요. 어, 추워서 날씨가 딱 맞아서 그렇지 호박하고 어, 수세미 너무 많이 나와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어, 약혼, 약혼 아니고 이거는 뭐지? 토란. 토란 심었는데 어, 같이 안 돼요. 토란은 지금 조금 커 보여요. 여기는 수세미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수세미 진짜 잘 나와요. 지금 가을 날씨가 조금 추우니까 선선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원래 농사 거의 끝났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만 남아요.